음료수나 빵, 음료수나 빵, 음료수나 빵, 음료수나 음료수나 빵, 음료수나 빵. 자몽, 아 진짜 이거 거의 꽝이야, 꽝. 오늘 어쨌든 라면이 운을 다 가져간 것 같아요. 일단 오산으로 가죠. 오산 가까우니까. 오산이 여기서 십사 킬로미터가 나오네요. 뭐 가까운 건 아닌데. 뭐야, 다시 수원이잖아. 뭐 아주 그냥 왔다리 갔다리 그냥. 팔십사 번 국지도, 국도도 아니고 지방도도 아닌 요런 길이 가장 힘든 길이죠. 차량 통행도 많고 덤프도 많고, 근데 갓길은 없어. 그나마 여기는 포장은 잘 돼 있네요. 이 구간이 얼마나 길지는 모르겠지만 길면 길수록 이제 스트레스가 쌓이죠. 어, 여기가 수원대학교라고 하네요. 아, 여기가 용주사네, 용주사. 지금 뭐 이런 절 보고 이러는 건 사치입니다. 네, 좀 구경하고 이런 거는 후반 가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식재료부터 빨리빨리 따놔야 됩니다. 안녕 아이씨. 좌회전해서 오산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요 항구 지천을 건너가면 오산입니다. 그린시티 오산. 오산 왔고요. 자, 오산과 맞닿은 도시는요, 어, 평택, 용인. 아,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지금 십삼 번 이게 오산이거든요. 십삼 번. 지금 맞닿은 지역이 평택 용인이라고 생각했는데 용인은 아닙니다. 안 닿아 있습니다. 분명히. 현재 이제 갈 수 있는 곳은 평택밖에 없네요. 돌릴 필요가 없네 또. 일단 평택으로 또 가겠습니다. 그럼. 자, 그럼 먹거리 돌리죠. 먹거리. 지금 이제 밥 먹어야 되거든요. 배고파요. 바로 먹을 수 있는 거 나왔으면 좋겠어요. 외식권도 있는데 안 나오네. 아, 죽겠네 씨발. 라면은 또 먹기는 싫은데 지금. 자, 자, 바로 먹을 수 있는 거, 빵 같은 거 나왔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음료수도 좋고요. 아, 우럭은 에바지. 아무튼 우럭, 네, 뭐 그렇습니다. <laughs> 오늘 라면, 라면이 모든 운을 뺏어간 것 같아. 그래도 라면으로 만족해야죠. 자, 일단 평택까지는 구 킬로미터 정도 뜨네요. 한 십 킬로미터. 일단 평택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택 가야 되는데 어우, 너무 배고픈데요. 짜장라면 먹고 가야겠다. 아, 더, 더는 못 가겠습니다. 여기 정자 하나 찾았거든요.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습니다.
배는 좀 든든해졌는데 다리가 아프네요. 이제 다리가. 아마도 여기서 이제 평택으로 이동해서 평택까지만 해야 되지 않나 오늘 그런 느낌이 드네요. 어, 여기 큰 거 하나 있는데 슈퍼 우럭 있을 것 같지 않아요? 농수산물센터니까. 우럭이 살아있는 것만 있어서 너무 비싸고 두 마리에 이만 이천팔백 원인데 활우럭은 횟감인데 지금 회 먹을 만큼 지금 아닙니다. 아직. 어, 아직은 아니에요. 그래서 죽은 우럭을 구할 수 있으면 구하고 못 구하면 닭가슴살 또 사야겠어요. 진로마트 수산물 왕도매센터. 자, 여기도 활우럭만 있네요. 일단 그래도 얼음물 하나 챙겼습니다. 천 원. 조금 큽니다. 가능성이 있어요. 도미도 있는데 도미도 있는데 우럭이 없네. 오늘도 요상한 조합이죠. 자몽 결국엔 샀습니다. 닭가슴살 또 샀고, 어제보다 훨씬 비싼데? 양파 샀고요. 술은 막걸리 샀습니다. 우럭은 없어요. 선어가 없고 우럭은 잡아야겠다. 아니면 시장 가면 선어 있을 텐데 나중에 시장이 나오면 우럭 선어 사겠습니다. 뭐야 이거? 아이, 장 보고 나왔더니 바로 평택 나왔네요. 평택시. 어우, 되게 크게 써놨네. 그러면은 혹시 모르니까 식재료만 빨리 한번 뽑아보죠. 식재료. 평택 도착 보상 식재료 추첨 시작합니다. 자, 평택, 평택에서 과연 무엇을 얻을 것인가? 가리비. 아, 진짜 이건 좀 왜 가리비야? 갈비가 나. 갈비, 갈비 하면 안 되나 그냥? 갈비. 지금 평택에 있는 캠핑장이 여기서 한 오 킬로미터 되거든요. 자, 진위천시민유원지 방면으로.
캠핑 오셨어요?
예, 일 박이요.
네. 평택 시민 아니시잖아.
아니, 예.
이만 천오백 원.
전기를 안 쓰면.
전기 안 쓰면 만 칠천오백 원.
아, 만 오천 원인데 입장료가 천오백 원이 붙고 종량제 봉투 천 원을 또 받네요. 그래서 만 칠천오백 원. 시원시원합니다. 자리는 파쇄석이 있고 잔디가 있고 샤워장하고 화장실하고 취사장, 재활용 전부 다 오른쪽에. 일단은 빠르게 텐트 깔고 다 세팅 끝냈고요. 샤워 샤워. 이 시간이 가장 행복합니다. 하루의 피로를 씻어내는 시간. 온수는 신규 캠핑장을 이용하세요? 아, 여기가 신규가 아니야 그럼?
아따, 정말 개운합니다. 오늘 참 힘들었다. 내일도 힘들겠지? 와우, 노을 환상입니다. 지금 완전 골든 아워 끝내주는데 제가 지금 노을 보여드릴 시간이 없어요. 아시겠어요? 제가 지금 빨리 요리를 해야 돼서 이거 보면서 감상에 젖어 있을 시간이 없다고요. 아시겠어요? 제가 밥을 할 테니 여러분들은 노을을 구경하고 계세요. 저는 시간이 없거든요. 아시겠어요? 자, 오늘 메뉴는 닭가슴살로 만든 닭볶음탕이 되겠습니다. 먼저 배추, 자, 세로로 한번 쓱 냄비에 바로 때려 넣겠습니다. 뭐 먼저 넣고 나중에 넣고 그런 거가 없습니다. 야외에서는 그냥 때려 박는 겁니다. 뭐야, 배추벌레 아니야? 자, 양파도, 양파 너무 큰가? 좀 큼직하게 먹겠습니다. 큼직큼직하게. 자, 닭가슴살은 삼분의 일. 자, 요렇게 사분의 일. 자, 투하. 자, 마늘은 다지면 좋은데 귀찮으니까 대충 대충 굵게 할게요. 설탕 듬뿍, 후추, 고춧가루 살짝 넣겠습니다. 고춧가루. 그리고 다시다 살짝 넣을게요. 고향의 맛, 고향 생각나니까. 자, 그 다음에 간장 살짝. 자, 좋아요. 그 다음에 고추장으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물을 안 넣습니다. 저는 물을 넣지 않고요. 이걸 이제 가열을 하면 조금씩 물이 생겨요. 야채에서. 그 야채와 닭고기에서 생기는 물로 요리를 하는 겁니다. 계속 저어줘야 돼요. 대신 타니까. 자, 불을 약하게 해서 살살 가열을 해주면서, 이게 타면 안 되기 때문에 계속 저어줘야 돼요. 설탕이 들어가기 때문에 잘 탑니다. 아주. 자, 이렇게 물이 자작해졌죠. 보통 이제 닭도리탕, 닭볶음탕 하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제 물을 넣고 하면 막 홍수가 납니다. 나중에. 그리고 홍수 물 졸인다고 하루 종일 합니다. 닭볶음탕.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닭볶음탕 맛있게 캠핑장에서 하는 법 완료. 깨 안 뿌렸네요. 깨. 손바닥으로 비벼서 조사버리면 더 고소해집니다. 향이 확 올라오면서.
요게 너무 좋은 게 반찬이면서 술안주가 다 되는 닭볶음탕. 네, 요거 강추합니다. 침이 꼴깍 넘어가네요. 자, 요거를 밥에다가 이제 쓱싹쓱싹 해야죠. 잘 먹겠습니다. 음, 자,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짠. 아, 좋다. 아, 그래도 치킨이 어딥니까? 이거 고기 아직도 안 나왔으면 어떻게 했을까 끔찍했다 진짜. 아, 지금 날씨를 보니까, 아, 근데 태풍이 온다고 합니다. 태풍. 태풍 이름이 근데 너무 무서운데? 링링? 제가 이거 여행을 계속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장마에다가 태풍은 예상을 전혀 하지 못했는데, 아, 술이 맛있네요. 제발 비껴가길 바래야죠. 뭐 날씨 못 맞추기로 유명하잖아요. <laughs> 못 맞추길 바래야죠. 이러면 꼭 맞춘다. 근데 잘 맞춘다. 자, 아무튼 비는 내일 온다고 하니까 내일 비 걱정은 내일 하고. 자, 이제 평택에서 마, 맞닿은 도시들 보이시나요? 아산, 천안, 안성, 용인, 요 네 개의 도시 중에 내일 어디에서부터 출발을 할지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굴려보겠습니다. 내일 어디서부터 시작할 것인가? 어디로 갈까요? 자, 자, 어딥니까? 저는 안 보여요. 거꾸로 돌려놔서. 어딥니까? 안 보여요. 왜 소리가 안 나? 어디야? 아, 아산입니다. 너무 서해안으로 붙어서 가는데? 아산만 방조제. 작년 서해안 여행했을 때 아산만 방조제 기억이 나네요. 아산 방조제도 갓길이 없어서 너무 힘들어요. 차가 없을 때 달려야 돼요. 지금이니? 자, 비가 많이 안 오고 태풍이 비껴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건배.